오늘은 상현달과 하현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날 동안 달을 관찰해보면 달의 모양이 계속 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달의 모양이 변하는 것은 아니고 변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달의 모양이 변하는 것을 보며 각각의 모양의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오늘은 달의 여러 이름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초승달을 알아볼까요? 초승달의 원래 이름은 초생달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초생달이었다. 나중에 초승달로 바뀌었습니다. 이번 생을 말하는 이생이 이승이 되고 죽은 후를 말하는 저생을 저승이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초생달은 한자로 초생달이라고 씁니다. 여기에서 초는 처음 초입니다. 생은 날생입니다. 그러므로 초생달은 처음 태어난 달이라는 뜻입니다. 초승달에 처음 태어난 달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음력으로 매월 처음에 이런 모양의 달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승달은 처음 태어난 달이라는 이름을 지어준 것입니다. 초승달은 날이 갈수록 점점 커져서 반달이 됩니다. 반달 모양의 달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초승달이 점점 커져서 만들어진 반달을 상현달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초승달이 커져서 되는 상현달을 알아보겠습니다. 상현달은 한자로 상현달이라고 씁니다. 여기에서 상은 위라는 뜻의 위상입니다. 현은 활에서 화살을 거는 활시위를 뜻하며 활시위 현입니다. 그러므로 상현달은 위로 향하는 활시위 모양의 달이라는 뜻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초승달이 반달로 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위로 향하는 활시위 모양을 떠올린 것입니다. 상현달은 커져서 보름달이 됩니다. 보름달은 한자가 아니고 순 우리말입니다. 한글로 15일을 보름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보름달은 그 달의 중간에 나타납니다. 다음은 보름달이 점점 작아져서 되는 하현달을 알아보겠습니다. 하현달은 한자로 하현달이라고 씁니다. 여기에서 하는 아래를 뜻하며 아래하라고 읽습니다. 현은 활에서 화살을 거는 활시위를 뜻하며 활시위 현입니다. 그러므로 하현달은 아래로 향하는 활시위 모양의 달이라는 뜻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보름달이 반달로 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래로 향하는 활시위를 떠올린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믐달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믐은 점점 사그라진다는 뜻으로 음력 매월 말을 뜻하는 순우리말입니다. 그러므로 그믐달은 음력 매월 마지막에 나타납니다. 교과서에서 살펴보기. 교과서에서는 여러 날 동안 달의 모양이 어떻게 변하는지 공부합니다. 음력 2일과 3일 무렵에는 초승달, 음력 7일과 8일 무렵에는 상현달, 음력 15일에는 보름달, 음력 22일과 23일 무렵에는 하현달, 음력 27일과 28일 무렵에는 그믐달을 볼 수 있다는 것을 공부합니다.